준비물입니다. 참치 150g 한 캔, 달걀 2개, 김치, 상추 6장, 고추장, 참기름. 간단하지요? 밥을 물만큼 한쪽에 열에 담고요. 다음은 참치 기름 빼기. 참치는 이렇게 반반 담아줍니다. 반반이 아니야. 상추 한 사람에 3장씩. 다음은 김치 2숟가락 정도 잘라서 넣어주세요. 이제 마지막 달걀 굽겠습니다. 기름 한 3숟가락. 저는 살짝 튀겨지듯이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. 맛소금 살짝. 비벼야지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고추장 반 큰술 약간 덜 되게 이 정도 딱 들어갔고, 여기다가 여다 요래. 이제 마지막 참기름 반 숟가락 정도, 이 정도 해서 싹. 밥 먹자. 먹어보겠습니다. 쫙. 이것만. 이게 5분 만에 버뜩 만든 건데도 참치가 있어갖고 나름 꽤 푸짐하게 느껴져요. 그리고 이 김치랑 상추가 신선함을 느끼게 해줍니다. 저는 이거 아침에 주로 먹는데 입맛 없을 때도 요래 만들어 놓으면 한 그릇 싹 비우게 되더라고요. 오늘은 간단한 참치김치 비빔밥 참김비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!